줘야 되겠네요.
그렇죠. 만약에 한다라면.
와, 다 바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근데, 근데 우리 예를 들면 우리 노동부 갔을 때 노동부도 일할 계산 간단하게 어떻게 해요?
예? 예. 그렇지.
그냥 월력으로 하잖아요.
이거 그냥 최저수당 곱하기 그렇죠.
월력.
원력이 하죠.
자, 이 사람이 삼백십만 원이에요.
예.
월급이.
예.
그럼 하루에 딱 하면 삼십 일이니까 십만 원이 되는 거예요.
예. 그렇지.
이십이 일이면 이백이십만 원이지만 저같이 이십사 일까지 하면 뭐 이백사십만 원이에요.
음. 더 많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래서 예.
그 주휴 인정 여부가 이십만 원이 왔다 갔다 그래요. 이십만 원 작은 금액이에요?
그죠. 이십만 원이 큰 금액이죠.
어, 이십만 원 할 수 있는 게 많잖아요.
예. 그러니까 근데 저거 이제 원래는 정상적으로 일할 계산을 우리가 받아들였을 때 일할 계산으로 하면 대개 우리가 통상 그 적으로 받는 임금을 가지고 유급 그 통상 시급을 환산한 다음에 다 계산을 하더라도 진짜 얼마 차이가 안 나더라고. 그래서 일할 계산을 받아들이는 거잖아요.
안 나요. 그렇죠.
물론 삼십 일로 나눌 때는 더 많겠지만 그냥 예, 예, 네, 그러니까 예, 예,
음. 아니, 그러니까 원래 하려면 이거 여덟 시간 곱하고 우리 이렇게 그 뭐 사십 시간 기준으로 다 해야 되겠지만 일반적으로는 월력에 따라서 월의 대소와 상관없이 월급을 그 달에 월로 하고 근무한 마지막 근로일까지 하는 게 일반적이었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주휴를 인정하면 이십사 일, 주휴를 인정하지 않으면 이십이 일. 그러니까 제가 얼마 전에 강의에서 그렇게 했다니까요. 요거 강의를.
아, 근데 진짜 슬프다.
음.
근데 진짜 저, 저는 슬픈 게, 야, 이런 것도,
그럼 사장님은 야, 너 이십이 일까지, 당신 이십이 일까지 근무하니까 이십이 일에 사직서를 내주세요 할 거고요.
예, 예,
그죠? 근로자는 저 이십이 일까지 일하지만 이십사 일까지는 이 회사 직원입니다 라고 이십사 일로 할 거라는 거죠.
그렇죠. 아, 근데 진짜 이거는 뭐 법을 떠나서 뭐 이게 이게 당연히 이제 뭐 그래야 되는 거지만, 아, 이게 이거 하나 가지고 노사 대결 구도가 더 극명하게 갈 거라고 생각하니까, 아, 뭐 어떻게 말씀을 못 드리겠네요, 진짜.
자, 요거는, 요거는 회사 쪽에 좀 유리하게 하려고 한 것처럼 보여질 수 있어요.
아, 어, 예.
노동부가. 그러니까 노동부는 뭔가 이 법령을 해석할 때 이견이 있어요.
음, 그렇죠.
이견이 있으면 우리는 배울 때 어떻게 배웠어요? 누구의 이익으로?
근로자의 이익, 그렇죠.
근로자의 이익으로 해석하라고 했잖아요.
왜냐면 근로기준법이니까. 그렇죠. 예.
근로자의 이익으로 해석한 건 아니라고 보여진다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음.
그래서 조금, 음, 아, 진보, 진보적인 게 아니라, 자, 주휴수당이라는 것을 조금 생각을 해보면, 이게 그럼 먼저 주고, 먼, 주휴수당을 먼저 주는 회사도 분명히 있습니다.
아, 형- 아 형님, 아, 참 더 진보적인 입장이시죠. <laughs> 아, 네, 네. 있지, 있어요.
어, 주휴수당을 먼저 주고 시작하는 회사들도 있지만, 음,
맞아요. 이게 대개 보면 화요일 날이나 수요일 날, 목요일 날 들어왔을 때는 사실 주휴수당을 먼저 선불 주는 개념이에요.
음.
그건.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어, 왜요?
자,
그날 그 주에 주휴수당 쳐주잖아. 일할 계산할 때요.
일한 회사한테는 쳐주죠.
그러니까 일할 다 일할 계산하니까 그때는 선불 주는 개념이 아니에요?
근데 예를 들면 그 월급제 말고 시급제로 이걸 한다면 시급제로 얘기를 하신다면 어, 화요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가 만약에 소정 근로일이고 요 똑같은 케이스에서 보면 화요일, 월요일 이후에 들어온 사람들은 그 주는 안 주잖아요.
아, 시급제? 음, 시급제는 안 주지 그날. 예, 네, 네. 그렇죠. 맞아요. 안 줘요. 예, 예. 백 퍼센트 후불 개념으로 가는 거죠 그때.
예, 대부분은 후불 개념이라는 거죠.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일했을 때 후불로 주는 것이 타당하다라는 견지로 가면 요 예는 더 혼란을 가중시킨 예가 아닐까 싶습니다.
음, 음.
저는.
그건 결론적으로 뭘 바뀌지도 않았으면서 뭐 바뀐 척 하면서 막 그러냐 진짜.
그러니까. 그래서 전 이거 김노무,
아니 도리어 가만히 있었으면 진짜 일요일 날 지- 지금은 이거 이거 저희가 진짜 말하는 게 진짜 타당한지 모르. 이게 지금 보고 진짜 일요일 날로 사직서 내는 거 아닙니까?
제가 김노무사가 이거 팔월 사일인가 오일날 줬어요, 저한테.
예. <laughs> 맞아요.
그래서 야, 내가 얘기 주장했던 것들이 들어왔구나 라고 해서 딱 봤는데 얘를 보는 순간 확 무너졌어요, 사실은.
그때 전화 와가지고 아 그날 그날 생각나요.
음.
야 바뀐 게 뭐냐? <laughs> 바뀐 게 뭐냐?
나 도, 도저히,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다.